자, 손인사 부탁드려요. 손인사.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까요? 자, 시선 맞춰서 왼쪽이요. 자, 가운데 보고 하트 할까요? 하트. 자, 우리 볼하트 합시다, 바로. 자, 손받침 부탁드려요. 손받침. 자, 에버글로우 이번 포인트 한번 좀 보여주세요.
포인트 안무?
포인트 안무?
좀비.
자, 걸 크러쉬 포즈 하나 할까요?
Girl crush, girl crush.
Girl crush.
자, 하나, 둘, 셋. 자, 이번에 청순한 포즈 할까요?
청순한 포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